안녕하세요, 우벅입니다. 발칸 사국 세 번째 이야기. 오늘은 코르출라와 두브로브니크를 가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함께 가시죠. 새벽 여섯 시에 이렇게 종이 울리네요. 오늘은 아침에 여유가 있어서 조깅을 좀 해보려고 했으나 아침부터 비가 오네요. 아침 첫 일정은 일곱 시 반 미사를 시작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미사를 봤고요. 이제 아침 먹으면서 또 다음 일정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식사 퀄리티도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습니다. 또 여기 성당 왔으니까 묵주나 기념품 같은 것 좀 구경하려고 왔습니다. 보스니아 곳곳에는 이런 부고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고 게시판이 이렇게 따로 있다고 하네요. 여기 보스니아에서 이마트라 불리는 콘줌 마트에 왔습니다. 보스니아 과자 이걸 추천받아가지고 요거를 좀 사가면 될 것 같습니다. 초콜릿도 엄청 저렴하네요. 술도 엄청 저렴하네요. 병맥주 하나에 일 유로 정도. 네, 폭풍 쇼핑을 마치고 왔습니다. 열 시 반에 버스가 딱 맞춰서 와가지고 오전 일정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네, 아침 일정은 뭐 특별히 없고 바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네움이라는 또 보스니아의 도시인데 크로아티아 국경과 맞닿아 있습니다. 식당 view가 너무 좋네요. 참고로 여기가 또 저녁에 저희가 묵는 숙소라고 하네요.
응? 뭐?
빵은 안 주는 것 같아.
빵?
자기가 다 가져와.
그나마 낫다. 통산, 탄산 먹으니까. 아우,
물도 사 먹으라 해가지고 물 먹을 바에 맥주 샀습니다.
못 먹겠다, 못 먹겠다. 뭐, 뭐라고 그러는 거야?
아, 이런데, 여기는 이렇게 준다면 해먹으래요.
닭가슴살 먹고 나왔고요. 이제 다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퍼블리카 흐르바츠카. 자, 이제 여기 사람들은.
어, 무서워.
이런 통통배 타고 십오 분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비수기여가지고 카페가 세 개밖에 안 열었다고 하네요. 날개 달린 사자다. 이 쬐끄만 데에 성당이 아홉 개나 있다고 하네요. 골목 감성도 미쳤네. 여기는 성 마르크 성당이라고 하네요. 전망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아드리아에는 몇 군데 정도가 있는 유도 조각상. 그다음에 이제 앞에 보이는 게 그 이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여기가 마르코 폴로의 고향이어가지고
이런 거 다
또 이쪽은 생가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다 또 옛날
강아지가 분량을 챙겨주고 있습니다. 바다 밑에까지 다 보이네. 와, 대박이다. 어, 멋지다 여기. 포토 스팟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의자에 앉아도 되고 저쪽에 그냥 끝에 서도 되고. 와, 사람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좋아요. 비수기 때 오면. 여름에는 사람에 치인다고 합니다. 여기 처음 들어갔던 골목이 너무 이뻐서 다시 한번 왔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가게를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비수기라서.
우리는 딱 커피 먹고 나가면 되겠다.
프라이드! 하늘이 너무 예쁘다 진짜. 와. 또 잡아. 어. 아, 손 차시다. 네, 이제 다시 보스니아의 네움, 저희 숙소가 있는 곳으로 한 시간 반 동안 꼬불길을 향해서, 꼬불길을 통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방 컨디션입니다. 깨끗하네요. 화장실 상태 양호합니다. 이제 패키지 투어 같이 하시는 분들과 맥주를 엄청나게 먹고서 잠에 청하려고 합니다. 네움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비슷한 메뉴입니다. 떠나기 전에 보는 마지막 view입니다. 너무 멋있네요. 근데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두브로브니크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탄들을 어디로? 두브로브니크로 싸버립니다. 관광객들이 그만큼 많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어, 오늘 저기가 염전마을이에요. 중세에는 소금이 금과 같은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맛있게 사드십시오. 갑자기 기분 막 좋아져. <laughs> 돈 주니까 막 기분 좋아져.
본격적으로 두브로브니크 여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미쳤다 진짜. 여기서 밴으로 갈아타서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다. 자, 찍으려면 앞에.
어, 네. 영상 찍는다고 앞자리 배려를 받았습니다. 후. 날씨 미쳤다 진짜.
여기가 크루즈선은 선착장이에요. 다리 밑에가. 세 시간. 근데 일정 지키는 거 카레비 분수 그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게 걸어서 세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저기를 가면 위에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도 이쁜데 위에는 더 이쁘겠네 진짜. 와.
또 끝에 저기로 딱 돌아다감과 동시에 그냥 누드비치.
어.
하나도 안 보이게 이제 저 왼쪽 끝에 이렇게 돌면 거기가 다 누드비치.
가보셨어요?
어, 그럼요. 또 배를 타고 저 섬을 한 바퀴 돌아야 돼요. 그러면 여름에는 선장들이 또 센스 있는 애들은 누드비치 옆으로 확 붙여줘.
미쳤다 미쳤어. 와. 와. 이거는 선글라스를 끼고 보기가 아까워.
와, 근데 이게, 이게 사진이
와. 안 담겨. 사진이 안 담겨 진짜.
진짜.
와.
여기도 괜찮네.
아니 근데 영상에 하나도 안 담긴다. 이건 진짜 실제로 봐야 돼. 아, 말이 안 나와 진짜. 이거 하나 본 걸로 여행 만족도가 확 올라가네요. 이것만 보면은 성공인 것 같습니다. 대박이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두브로브니크는 또 어떨지. Let's go!
어제도 실은 날씨가 별로 안 좋았고요. 내일도 보시면 날씨가 안 좋아요.
내일도 비 오더라고요.
네, 근데 오늘이 제일 좋은 날 딱 잘 왔어 지금. 그리고 한겨울에 이런 색깔의 하늘을 보기가.
반대편엔 또 디나르 알프스 산맥이 흐르고 있네요.
그렇지. 젊은 사람들 저거 좋아하지. 자전거 타고.
이거 타고 둘러보는 사람들도 있던데. 여기는 케이블카를 탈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선이 있어서 조금 사진이 걸리긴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게 소방서.
놀이동산 온 것 같네요. <laughs> 여기 들어가는 게.
왼쪽에 성벽도
필레 게이트를 기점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원 곳곳에 총알 자국이 보이네요. 여기 식수를 공급했다고 하는 오노프리오 분수입니다.
열여섯 개나.
저기 삼 초에, 삼 초 동안 서 있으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저기 해봐. 잘했다.
재롱 좀 부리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필레 문부터 여기 거리가 또 스트라둔 거리라고 하네요. 여기서 광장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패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 골목길 감성도 미친 것 같습니다. 와. 로자 광장에 왔습니다. 두브로브니크의 수호성인은 성 블레이세 성당입니다. 성당 맞은편에는 바로 스폰자 궁전이 있네요.
여기는 렉터 궁전이라고 하네요. 이게 두브로브니크의 대성당이라고 하네요. 왕좌의 게임 촬영지라고 합니다. 안 봐서 이해를 못했네요.
어, 어.
어머나, 진짜 귀엽다.
곳곳에 성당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여기도 부고장이 있네요. 우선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물가가 어마어마하다던데 가성비를 좀 따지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맥주로 입가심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짠!
나 너무 깨나 이거? <laughs> 우리가 보는 거 아니다.
Spit, lep risotto, octopus salad, truffle mushroom pasta.
오케이. 맛있는 한 끼 먹었고 이제 성벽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여기는 물가가 다르네요. 넷이서 밥 한 끼 먹었는데 일단 한 백 유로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밥 먹고 소화도 시킬 겸 이제 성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비수기에는 또 일 인당 십오 유로라고 하네요. 바로 들어서자마자 경사 장난 아니네요. 와, 이거 오실 분들은 꼭 운동화를 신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사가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네요. 와,
와, 너무 예뻐, 근데. 진짜 예뻐.
경치 너무 이쁘네요. 와,
미쳤어요. 아무나 안 써보세요.
아니 이게 계속하는 말이지만 선글라스를 낄 수가 없습니다. 이건 빼고 봐야 돼요, 무조건. 와, 크로아티아 여행은 비수기 때 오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성벽에 지금 저밖에 없고, 아, 이렇게 한적하게 걸을 수 있다는 것도 일단 좋고 날씨도 좋고 모든 게 완벽합니다 지금. 와, 미쳤다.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여기 앞에 카페에서 노을 보거나 좀 휴식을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히네. 여기를 원래 그냥, 그냥 걸으면 한 시간 정도 걸린다 했는데 저처럼 이렇게 계속 한 발짝 걷고 찍고 한 발짝 걷고 찍고 이러면은 두 시간 정도 잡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포도 과거의 모습을 아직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옛 것을 이렇게 잘 보존해 놨다는 느낌이 드네요. 와, 저기 바다 끝에 저기로 그냥 빨려 들어가고 싶네 진짜. 와, 승천하고 싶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미쳤다 미쳤어. 이게 지금 바다 속도 너무 맑아가지고 다 보입니다. 와, 이 카메라에 안 담긴 게 너무 아쉬워 진짜. 와. 짜잔.
양이 잘 자.
여기는 맑은 날, 흐린 날 뭐 다 와보고 싶네요 진짜. 느낌이 다 다를 것 같아요. 와. 근데 여름에는 못 올 것 같습니다. 아, 해가 세긴 세네요. 선글라스와 모자는 항상 필수입니다. 천팔백팔십육 년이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 지붕 색깔이 확연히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앉아봐. 여기 잘 나와.
여기는 포격을 안 당해서 과거 기와를 그대로 쓰기 때문 있어서 금빛이 나는 거라고 하네요. 여기서 한번 나갈 수 있고 아니면 우측으로 가면은 좀 더 둘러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당연히 더 둘러봐야죠. 끝까지 볼 계획입니다.
여기가 원래 야외 바깥으로 보면
아, 아까 식당이 원래 여기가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식당이었는데 비수기라서 오픈을 안 해놨네요.
배, 배, 배.
과거에는 종을 직접 쳤는데 이제는 저게 자동으로 친다고 하네요. 저 모형을 그대로 보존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또 한번 나가는 길이 있네요. 그치만 저는 무조건 또 가야죠. 여기서 티켓 검사 한번 더 하네요. 티켓을 꼭 소지하셔야 됩니다.
여기 서.
여기 성벽 투어를 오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경사가 높고 여기 돌이 많으니까 걸으면서 핸드폰 하시는 것을 좀 줄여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한 바퀴를 돌고 내려갑니다. 천천히 사진 찍으면서 왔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땀 흘렸으니까 또 수분 섭취해야죠.
신거 맹맹하지?
맹맹해도 시원하니까 좋다.
난
여기는 간판을 이렇게 조명처럼 이렇게 달아놓고 있네요. 저녁에 좀 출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버거 하나 포장하러 왔습니다. 가기 전에 아이스크림도 하나 찌끄리려고 왔습니다.
아몬드네. 초콜릿.
점심 먹다가 목도리 놓고 나왔었는데 다행히 해당 식당 매니저님이 잘 보관해 주셨네요. 또 오겠습니다. 그발라.
뭐가 움직이지?
다섯 시 십 분 정도 되니까 바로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네요.
아니 해가 좀 져야 이쁘다니까.
여기서 이제 야경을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브로브니크를 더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낮에만 둘러보고 가실 게 아니라 밤에도 이렇게 조명들도 보시고 천천히 떠나기 전에 마지막 풍경을 담아봅니다. 와, 여기도 불 들어오니까 되게 화려해지네요. 이 분수도. 왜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란지 알 것 같습니다. 두브로브니크 진짜 최고네요.
안 보이겠다. 사진 찍어.
다 꺼내 어쩌라고 놓고 압력하신 분들은 내 가방만 또 따로 나와 있으면 또 그냥 심장이 두근두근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오늘은 몬테네그로에서 묵을 예정이라 국경을 또 넘어왔고요. 오늘만 삼 개국을 갔네요. 오늘의 저녁입니다. 오늘 묵을 숙소의 컨디션입니다.
좀 오래돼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깔끔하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몬테네그로 숙소의 단점, 여기 평균 신장이 크다 보니까 수건, 수건이 엄청 높이 있습니다. 제가 팔을 뻗으면 닿지가 않습니다. 까치발을. 이만 원짜리 햄버거입니다. 이 밤이 아쉬워서 마음 맞는 분들과 밤새 먹으려고 술을 엄청 샀습니다. Let's go!